항마력 충전.
이거 한 번만 쳐. 모든 짐을 다.
아영님은 제일 귀엽고 사랑스럽고 예쁘고 귀엽다.
들고 튀면 안 돼요.
세상 매력둥이다.
이건 괜찮아.
나 많아. 어, 진짜요?
<laughs> 어제, 어제 당해서. <laughs>
새로운 거는 힘들어.
누나로 이행시.
누나. 누.
누가 이렇게 귀엽고 예쁘고 사랑스럽고 매력 덩어리죠?
소.
소중한 아영 배우님,
나.
나에게 사랑의 총알을 보내주세요.
오늘은 이만 퇴근해보겠어. 나한테 궁금한 거 있는 사람. 오케이.
이렇게 귀여워요.
내 없는 사람. 우리 엄마가 나 귀엽게 낳았어.
언제까지 귀여울 거예요?
죽을 때까지. <laughs> 죽을 때까지. 죽을 때까지 귀여울 거야.
바나나로 삼행시요. 음.
아.
바보가 아닌 이상 모를 수 없는 문제 하나 낼게요.
나.
나를 이렇게 홀리게 하는 사람이 누구일까요?
나. 나. 그 사람 바로 나야, 나. 뭐야?
엽기 떡볶이 줄임말은?
엽기 떡볶이. 엽떡이. 어?
맞죠. 그다음에 엽, 네.
엽기 떡볶이, 엽떡이.
음.
엽,
보통 엽떡이라 그래서 엽떡.
엽떡. 나 바보야?
아, 근데 하나 더 있어요.
<laughs>
엽기 오뎅 줄임말은?
여보.
음!
네, 다리에서 하시면 안 돼요. 여기 유부녀예요, 유부녀.
여보.
유부녀예요.
보고 있어, 여보?
어, 그런 건 아니에요. 아영으로 이행시요.
아.
아, 아름다운 나의 그리드.
영.
영원히 내 마음속에 저장.
어, 이런 건 좋아. 조용히 해. 눈동자. <laughs> 어디 들어와요? 들어와봐.
자, 아, 이행시는 아니고 이제 문제 하나 낼게요. 저 여기 오토바이에 무슨 기름 쓰는지 아세요?
휘발유? 알았다.
틀렸어요.
알았다.
올리유.
어!
보통 호텔에서 산이 보이면 뭐라 그러죠?
Mountain view.
가, 바다가, 아, 맞아, 맞아.
산이 보이면, 어, 맞죠?
바다가 보이면?
Ocean view.
강이 보이면?
River view.
아영님이 보이면? I love you.
오!
아, 계란. 계란으로 이행시요.
깨.
계란을 사면 이행시지. 계란, 계란을 사면 계란이 스물일곱 개밖에 없는 거 아세요?
계란을 사면.
한 판에?
아닌데? 란.
어?
삼십 개인데?
잠깐만. 뭐였지?
삼십 개인데? 에에에에 땡!
어, 나 아니야. 잠깐만.
땡!
주제. 아, 맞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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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다음 사람!
할 수 있어.
땡!
잠깐만. 아, 이행시가 아니구나. 아, 계란을 사면, 아, 저, 엔지. 다시 처음부터. 모르.
하나 줄게.
아, 계란을 사면 한 판에 계란이 스물일곱 개 밖에 없는 거 아세요?
아니요, 삼십 개인데요?
아니에요. 아영님이 없는 새 계란 없으니까.
오. 세 계란. 점수는 십 점 만점에 한 육 점.
어,
다음!
평가였구나. <laughs> 주접 평가였구나. 주접 멘트 평가. 항마력 충전.
그만, 그만!
그만.
<laughs>